오늘 맥체인 성경 읽기 민수기 이십칠 장에는 그 슬로브핫의 딸들이 요구하는 것을 들어줌으로써 가까운 친족이 기업을 이어가도록 하는 제도를 확립하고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지명하는 내용이 나오고요. 시편 칠십 편에는 다윗의 시로 기념식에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는 표제가 달려있고, 하나님의 사람이 위기에 처했을 때 기뻐하는 그 대적들을 물리치시고 하나님을 의존하는 자를 구원해 달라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 칠십일 편은 아무 표제가 붙어 있지 않지만 그 칠십 편에 나오는 내용을 더 구체적으로 풀어서 기도하는 것으로 미루어 봤을 때 많은 학자들이 시편 칠십 편과 원래 하나였던 시가 아니었나라고 추정을 하는 내용이고요. 이사야 십칠 장에는 다메섹에 대해서, 그리고 십팔 장에는 구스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베드로전서 오 장에는 교회의 장로들과 젊은이들에게 주는 교훈, 그리고 마무리 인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 오늘 아침에는 이 이사야 십칠 장과 십팔 장 이 두 장에 걸쳐서 열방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 말씀을 생각해보고 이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무엇인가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십칠 장은 다메섹에 관한 경고라라고 하는 말씀으로 시작되는데요. 그 다메섹은 아람이라는 나라의 수도입니다. 그러니까 아람은 그 이스라엘과 가까이 있는 나라고요. 그러니까 이방 나라입니다. 이방 국가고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나라로서 그러니까 굉장히 오랫동안 그 이스라엘 곁에서 이스라엘을 못 살게 굴던 나라예요. 특히 지금 이 이사야가 이 예언을 하고 있는 이 시기, 그러니까 앗수르가 강대국이 되어가던 시기, 앗수르가 세계 제국이 되던 시기, 이 시기에는 이 아람이 북이스라엘과 연합을 합니다. 그래서 뭐 이사야 앞쪽에 이제 칠 장을 보면은 거기에 벌써 이미 나오는데, 북이스라엘과 연합을 해서 남유다를 공격하는, 그러니까 아람 왕 르신이라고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그 사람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아람 국가가 다메섹이 그 북이스라엘, 에브라임이라고 많이 표현이 됩니다. 북이스라엘의 이제 주요 수도가 에브라임, 그리고 사마리아 이제 두 나라인데, 원래 그 에브라임 지파가 가장 큰 지파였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을 가리킬 때 에브라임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이 다메섹과 에브라임이 연합해서 남유다를 이제 공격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 상황에 어, 이사야를 통해서 그 다메섹에 대해서, 아람 국가에 대해서 예언을 하시는 건데, 예언의 핵심은 뭐냐면은 이 다메섹이 결국 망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이 이방 국가는 결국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핵심적인 내용은. 그런데 구체적으로 그 내용을 들어가 보면 어떻게 망하게 되느냐? 북이스라엘과 같이 망하게 될 것이다. 이런 내용이 주를 이루어요. 그러니까 아람이 북이스라엘과 연합을 했는데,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 이 아람을 치실 것인데 어떻게 치실 것이냐면 북이스라엘을 심판하듯이 아람 역시 심판할 것이다. 이런 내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을 이제 배울 수 있는데, 그 아람이 망하는 이유는 북이스라엘과 연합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친구를 잘못 사귀어서 망하는 겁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친구 따라 강남 간다, 뭐 유유상종이다, 뭐 이런 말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까이 지내는 사람 때문에 그 사람과 똑같은 결말을 맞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거를 우리가 한 번 더 뒤집어서 생각을 해보면, 아람이 만약에 북이스라엘이 아람과 연합을 했는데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다운 정체성을 유지하면서 말씀대로 잘 살았더라면 아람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잘 살게 되었겠죠. 망하지 않게 되었겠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만약에 북이스라엘이 말씀대로 살았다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복을 내려주셨을 테니까 그런 나라와 함께하는 나라가 잘 되었겠죠. 이스라엘 역사 속에도 보면은 다윗과 솔로몬의 시대에 그 주변 국가들이 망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솔로몬이 그 지역을 다 점령을 하고 아주 강력한 힘으로 그 이스라엘을 강대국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그 굴복하고 뭐 공물을 바치고 뭐 그러기는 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굴복하고 들어온 이방 나라들이 다 잘 돼요. 잘 살아갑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법도대로 다스리는 나라에서는 공의와 정의가 시행되기 때문에 잘 사는 나라가 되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특히나 그 당시에 두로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제 두로라는 나라가 이 굉장히 예언서나 이런 거를 보면은 그 굉장히 강력하게 그 멸망을 이제 예고받는, 경고받는 그런 나라로 나오잖아요. 그런데 다윗의 시대나 솔로몬의 시대의 두로는 성전 건축을 돕는 아주 훌륭한 조력 국가로서 굉장히 그 이스라엘을 통해서 많은 이득을 얻기도 하고 그 조력자로서 굉장히 그 훌륭한 모습을 보이는 그런 나라로 소개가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 북이스라엘이, 에브라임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잘 지키고 있었다면 그 나라와 연합한 아람, 다메섹 역시 잘 될 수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이 두 나라가 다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되는 겁니다. 이 내용이 뭐 역사서에 이미 기록되어 있죠. 열왕기하 십육 장을 보면 이 그 아람왕 르신이 연기나는 부지깽이 같을 것이다 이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장면들이 앗수르에 의해서 다 북이스라엘도 망하고 아람도 망하고 이런 장면들이 나오는데, 그런데 오늘 이 십칠 장을 이렇게 읽어보면은 그날에 그날에 이런 표현이 반복돼서 나와요. 그날에라고 하는 이 표현이 반복된다는 건 뭐냐면 역사적으로 이루어진 그 사건이 최종 종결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일어났던 일은 그냥 어 뭐라고 부를까요? 시범 케이스? 교훈을 주기 위해서 약간 맛보기로 미리 경험하게 되는 일이지 궁극적으로 이루어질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람이 앗수르에 의해서 그 뭐 이렇게 주권을 잃어버리고 그 속국이 되고 막 이러면서 힘든 시절을 보내는데, 이사야가 말하는 그날에 이루어질 일은 아직 되지 않은 거예요. 그날에 이루어질 일은 그날에 일어날 것인데, 그날에 이루어질 일이 뭐냐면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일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이거는 뭐 내일 이제 우리가 살펴보면은 조금 더 자세하게 알 수 있는데, 십팔 장에 나오는 구스에 대한 예언도 사실은 마찬가지죠. 이 구스라는 나라가 오늘날의 수단과 에디오피아 여기 지역인데, 그 지도를 보면 지중해가 이렇게 있으면 애굽이 바로 지중해 아래에 있잖아요. 그리고 아, 이쪽으로 보여야겠구나. 애굽이 여기에 있고 이쪽에 이제 터키 지역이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되게 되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생겼고 여기에 이제 애굽이 있는데, 수단 구스는 어디냐면은 애굽이 여기에 있으면은 이쪽 아프리카의 동쪽 끝 쪽으로 해가지고 케냐가 있잖아요. 적도지방 해가지고 이렇게 케냐가 있는데, 애굽과 케냐 사이에 있는 지역이 그 수단과 에디오피아입니다. 그러니까 구스 지역이에요. 근데 여기가 그 이런 표현이 나오죠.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라는 표현이 나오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우리는 북쪽이 높고 남쪽이 낮으니까 대부분 상류 하면은 북쪽을 생각하고 하류 하면은 남쪽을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는 그래요. 왜냐면은 그 서울부터 부산까지를 보게 되면 서울이 부산보다 해발 고도가 높아요. 그러니까 물이 자연스럽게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내려가니까 북쪽에서 남쪽으로 내려갑니다. 그런데 아프리카 대륙을 보면 케냐가 그 이집트보다 해발 고도가 높아요.
그리고 이집트를 관통하는 이집트, 이집트 땅에 그 수원을 공급해 수원이 되는 나일강이 있잖아요. 굉장히 큰 나일강이 있는데 나일강의 발원지가 어디냐면 에디오피아입니다. 그러니까 해발 고도가 이렇게 남쪽으로, 애굽에서부터 케냐까지 이렇게 남쪽으로 갈수록 이렇게 높아지기 때문에 물이 남쪽에서 북쪽으로 흘러요. 우리나라는 북에서 남으로 흐르죠. 해발 고도 때문에, 높낮이 때문에. 그래서 이 강이 흘러나누인 나라라는 뜻이 뭐냐면 나일강의 발원지라는 뜻입니다. 구스 지역이. 그러니까 옛날 시대에는, 요즘에는 산업혁명 이후에 그 세계에서 힘센 나라가 어떤 나라냐? 그럼 기술이 발달한 나라, 군사력이 강한 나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옛날 시대에는 강한 나라, 훌륭한 나라, 살기 좋은 나라, 이런 나라가 어떤 나라냐 하면 자원이 풍부한 나라예요. 자원이 풍부한 나라. 구스 지역은 자원이 풍부한 나라입니다. 수원지예요. 물이 흘러서 그 나일강까지 흘러가는 그런 아주 살기 좋은 나라. 그리고 이 구스 지역은요, 구스 지역을, 지역을 침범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디를 지나가야 되냐면 이집트를 지나가야 됩니다. 반드시. 그러니까 세계에서 강력한 나라들이 와서 공격을 해도 웬만하면 공격을 안 당해요. 이집트하고 애굽하고만 사이좋게 지내면 구스는 망할 일이 없는 나라예요. 애굽이 큰 세력은 다 막아주고 자기하고는 사이좋게 지내고, 그리고 애굽 입장에서도 구스를 함부로 할 수 없는 게 수원지란 말이에요. 나일강이 흘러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그런 나라이기 때문에 함부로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먹고 살기 좋은 나라이고, 그 별로 대적의 위협도 받지 않을 나라이고, 그리고 또 그 땅의 주민들이 뭐 그렇잖아요. 이 아프리카 사람들 굉장히 키도 크고 힘도 세고 육체적인 능력이 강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나라는 웬만하면 위협을 받지 않는 나라예요. 그냥 잘 사는, 살아가는 나라입니다. 아주 안전하게 거할 수 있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나라에 대해서 뭐라 그러시냐면은 이 구스 역시 내 심판의 손을 피할 수는 없다. 쬐이는 일광 같고 가을 더위의 운무 같은, 하나님이 그렇게 조용히 감찰하신다. 이게 뭐냐면은 지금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시는 거예요. 이 나라를 심판하기 위해서, 이 민족을 심판하기 위해서 지켜보시는데 그거를 못 느껴요. 그냥 햇볕이 그냥 쬐, 내리쬐는 것 같고, 그냥 구름이 끼는 것 같고, 안개가 끼는 것 같고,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살아가요. 하나님의 시선을 느끼지 못해요. 전혀 인지하지 못해요. 그런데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낫을 들어서 베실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생각지 못한 때에 생각지 못한 방법으로 이 나라들이 사라질 수도 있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죠.
이 다메섹에 대한 경고, 이 구스에 대한 경고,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돌아보시고 통치하고 계심을 알려주는 경고들입니다. 그리고 역사의 이런 이야기들, 역사적으로 일어나는 이런 사건들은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말씀하신 대로 이 세상을 통치하는 그날이 올 거라는 것을 미리 알려주는 예표들입니다. 역사적 사건들이요. 하인리히 법칙이라는 게 있죠. 그게 뭐냐면은 어떤 큰 일이 일어나요. 살다 보면은 큰 일이 일어나는데 그 큰 일이 일어나기 전에 그, 그것과 비슷하지만 굉장히 작은 일들, 그러니까 모양새는 비슷한데 그 강도나 이런 것들이 좀 약한 그런 일들이 한 스물아홉 번 일어난대요. 어떤 큰 사건이 터지기 전에 작은 사건들이 스물아홉 번 터지는데 그 작은 사건들이 스물아홉 번 터지기 전에 아주 아무것도 아닌 사소한 징후나 이런 것들이 한 삼백 번 있대요. 되게 웃긴 그건데, 웃긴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이 연구를 한 거예요. 어떤 대형 사고를 당한, 예를 들어서 뭐 큰 교통사고나 이런 것들, 한 사람의 조사를 해보니까 이런 사람들을 조사해봤더니 작은 어떤 충돌 사고나 이런 것들이 스물아홉 번 있었고, 아, 그 전에 위험할 뻔한 일들이 삼백 번이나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다 조사를 해보니까 대부분 그렇더라는 거죠. 이걸 연구한 사람이 이제 하인리히라는 사람인데, 그래서 하인리히 법칙이라고 이름이 붙은 거예요. 어떤 일이 일어나기 전에 그 일에 대한 그 예고가 이미 오래전에 많이 나타난다. 하나님께서 그날에 이 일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날에 내가 심판할 것이다. 다메섹이라 할지라도 구스라 할지라도 내가 심판할 것이다. 그날에 내 통치가 나타날 것이다. 말씀하시는 이유는 이 역사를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실제로 이 말씀대로 세상을 다스리실 것임을, 그날이 오고야 말 것임을 알려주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다메섹에 대한 예언, 그리고 구스에 대한 예언, 사실 우리에게 크게 와닿지 않는 나라들이고 그런 말씀들이잖아요. 옛날에 있었던 나라, 멀리 있는 나라, 우리와 전혀 상관없는 것 같은 그런 나라에 대한 말씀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요? 정말 그 사소한 것 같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나와 상관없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온 세상 만물을 다스리시고 통치하고 계심을 알려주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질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 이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섭리 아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감으로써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올바른 모습, 그리고 우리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우리 때문에 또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귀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메섹에 대해서 구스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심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통치를 우리가 믿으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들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